배우 박주아, KBS 1기 공채 탤런트였습니다. 1962년에 탤런트 생활을 했습니다. 박주아는 효녀로도 정평이 났다. 아픈 부모의 병수발을 20년 넘게 하느라 결혼도 하지 않고 독신으로 살았다. 신우암 초기 판정을 받아 2011년 4월 17일 수술한 후 중환자실에서 회복 중인 5월 14일 급작스런 다발성 장기 부전에 걸려 투병하다가 16일 오전에 향년 68세로 사망했다. 사후에 그녀의 사망 원인을 두고 유족들과 병원 간의 의료사고라고 공방을 벌이다 유족들이 고소를 했으나 검찰에서 무혐의로 종결시켰다. 유해는 경기도 고양의 유일추모공원에 안치되었다. 생전 친분이 있는 박미정 작가가 고 박주아 씨가 의료사고로 돌아가셨다는 자료를 제시하고 있다. 담당 의사는 환자의 나이가 있어 암의 성장도 더디며 신우암의 특성상 암 성장 속도가 더디기 때문에 추후 상태를 보면서 내시경을 통해 암세포 종양만 제거하거나 그래도 안심이 안 되면 신장 절제술을 시행하면 된다고 말했다. 당시만 해도 깨알 만큼 작은 암종이었다. 하지만 박 씨는 연기 생활을 위해 제거를 결정했다. 그녀는 4월 17일 신촌 세브란스 병원에 입원했다. 담당 교수가 피 한 방울 안 흘리고 몇 개만 집으면 간단하게 퇴원할 수 있다며 로봇 수술을 권유해서 18일 수술을 받았다. 수술 5일 후에는 퇴원할 예정이었다. 그런데 문제가 생겼다. 박 씨는 수술이 끝난 직후 밤새도록 심한 통증을 호소하다가 중태에 빠졌다. 이후 중환자실로 옮겨졌으나 뇌사 상태에 이르렀다. 그녀는 끝내 회복하지 못하고 약 한 달 만인 5월 16일 69세로 사망했다. 유족 측은 로봇 수술 과정에서 십이지장이 파열됐고 응급 복구 수술 처치가 늦어져서 중태에 빠졌으며 중환자실에 있는 동안 산소호흡기 튜브가 5분 이상 빠지면서 뇌사에 걸려 결국 사망에 이르렀다며 의료사고를 주장했다. 병원 측은 의료사고가 아니라고 해명했다. 수술 전부터 환자가 고령인데다 당뇨, 고혈압, 신장 기능 저하 등의 증세가 있어 상태가 좋지 않았다며 수술 후 다발성 장기부전 등 합병증으로 사망했고 중환자실에서 산소호흡기 튜브는 종종 자연스럽게 빠지기도 한다고 밝혔다.
유족 측과 병원은 의료 사고를 놓고 팽팽히 맞섰다. 이에 유족과 지인, 환자 단체는 의료 사고가 분명하다며 의료진과 병원 관계자 등 5명을 업무상 과실치사 혐의로 검찰에 고발했다. 그러나 검찰은 혐의 없음으로 수사를 종결했다. 검찰 관계자는 쟁점별로 사안을 따져본 결과 의료진의 과실을 입증할 만한 구체적 증거를 찾기 어렵다고 밝혔다.